얘들아, 풀이하다가 이건 중간에 끊고 너희가 그 다음부터 또 풀게 할 거야. 그러니까 끊을 때까지만 좀 잘 보십시오. 힌트를 좀 주는 겁니다. 집중. 일단 보면 얘를 정리해. 정리하면 에이엔이라는 건 루트라는 건 이거 전체의 이분의 일 승 되는 거니까 앞으로 빼. 빼주면 이분의 일 되는 거고 로그 이 되는 거고 이거 이거 나누기는 빼기로 바꾸고 이 곱하기니까 곱하기 바꿔주면 이 플러스 로그 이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 이의 n 플러스 이 되겠지. 이까지 일단 만들어야 돼. 그럼 로그 이의 이라는 건 일 되겠죠. 따라하니 얘들아? 제발. 근데 잘 들어. 내가 여기 있는 에이엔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에이엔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시그마를 요구하는 거야, 지금. 엄청 쉽단 말이야. 잘 봐. 내가 말 그대로 해볼게. 시그마 k는 일부터 m까지 에이케이야. 바로 할게. 첫 번째 에이원 이라는 건 여기 일 대입해. 대입하면 이분의 일 괄호치고 일 대입하면 로, 일 더하기 로그 이의 이 빼기 로그 이의 삼 이거야. 이를 대입해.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를 대입해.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 되겠지. 삼을 대입해. 이분의 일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사 마이너스 로그 이의 오 보이니? 제일 끝에 간다. 쭉쭉쭉 m 이분의 일의 일 더하기 로그 이의 m 플러스 일 마이너스의 로그 이의 m 플러스 이 묶는다. 묶으면 다 없어지지. 뭐 없어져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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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없어지겠지. 잘 들어 얘들아. 항이 지금 일을 대입한 거, 이를 대입한 거, 삼을 대입한 거, m을 대입한 것까지니까 총 m개의 일이 나와. 그럼 m 되겠지. 묶어. 이분의 일 묶어주시면 m 되고 그 다음 남는 건 이거는 더하기 일 될 것이고 여기는 이게 마이너스 로그 이의 m 플러스 이 될 거라고. 이까지. 됐니? 응. 이까지가 첫 번째 힌트. 해봐. 여러분들이 지금 이까지가 첫 번째 힌트니까 어, 다시 한번 시간 삼 분 더 줄 거니까 이까지 다 풀어보고 그 다음에 시도를 해봐.